자, 육십 페이지에 칠 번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어쩌고 저쩌고가 정의돼 라고 돼 있잖아. 그러면 처음에는 모든 실수도 신경 쓰이고 여기 이 차식도 신경 쓰이고 막 로그도 신경 쓰이고 막 이렇단 말이야. 되겠지? 그런데 여기에서 제일 먼저 일단 뭐부터 해야 돼? 일단 뭐부터 할까? 진수 조건부터 먼저 해야지. 진수 조건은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a 플러스 삼 이렇게 긴 진수여도 진수 조건을 적용해 줘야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되겠죠? 자, 이 상태야. 그러면은 요 알맹이를 이제 봐. 이제 로그 보지 마. 로그 보지 말고 지금 적어 놓은 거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뭔지 봐봐. 얘 이 차식 맞아?
네.
이 차식이 항상 영보다 크다. 이게 뭐냐면 절대 부등식이라는 거거든. 이름 자체는 수학하에서 배운 거죠. 근데 절대 부등식 자체는 어떻게 해결하냐면 그림을 그린 다음에 판별식을 쓰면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그림을 그립시다. 그림 요렇게 생겼죠.
네.
요걸 만족하려면 요렇게 생긴 거죠.
네.
그거를 판별식이랑 연결해주면 돼. 요렇게. 이해 안 된 사람 있어?
돼요.
다들 됐지?
네.
그래서 그림 그리고 이렇게 연결해 줍니다. 이 그림 그리는 거는 얘가 음수로 나올 수도 있잖아. 알겠지? 뭐 진수에서는 아마 음수로 안 나올 텐데 그래서 이렇게 나올 수 있으니까 된 거지 여기까지?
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판별식 써주면 돼. 판별식 D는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마이너스 십이. 근데 그게 어떻게 돼야 된다고? 영보다 작아야 된다고.
음.
그래서 마이너스 육하고 이하고 이렇게 하면 되겠네.
네.
근데 얘가 지금 사이에 껴잖아?
네.
그래서 마이너스 이보다 크면서 a가 육보다 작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네.
되겠죠?
네.
음.
됐어.